하나님께서 오늘 새벽에 우리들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9편 11절부터 20절 말씀까지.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께 찬송하라 두 번째예요. 여호와께 찬송하라 2. 시편 9편 11절에서부터 20절. 늘 제가 말씀드리는데 이건 하는 얘기가 아니고 실제로 성경 본문보다 하나님께서 잘 아시는 대로 성경의 저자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성경을 쓰셨고, 그럼 시편에 나오는 다윗 이런 사람들, 아삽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그 사람들을 저자라고 안 해요. 기자라고 그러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대로 받아 썼으니까 기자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으면서 먼저 그 성경 본문 읽으시면서 은혜를 다 받으셔요. 원래 그렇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이건 책임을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성경 본문보다도 설교 잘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없어요. 예수님 뿐이세요. 그래서 마음만이면 안 되고 우리 성경 함께 읽으시면서 마음의 영혼에 제가 늘 쓰는, 제가 쓰는 말로는 전 존재의 은혜를 받으셔야 해요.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아, 잠깐만요. 읽기 전에 찬송이 왜 이렇게 중요해요? 그 예배 가운데 찬송이 중요하게 들어있잖아요. 그리고 우리들도 다, 우리 모두 다 찬송 좋아하잖아요. 각기 좋아하는 찬송가가 다 있잖아요. 또 어떤 사람에게 찬송가 뭐 제일 좋아해요? 그러면 다 좋아요 저는 이런데 조금 뭐 그럴 수 이해하죠. 우리는 다 좋다는데 뭐. 근데 특별히 좋아하는 찬송 있잖아요. 다. 눈치를 보니까 다 있는 눈빛이에요. 저도 있습니다. 이런 눈빛이에요. 제 개인적으로 만나면 제게 한번 물어봐 주세요. 목사님은 어떤 찬송을 제일 좋아하냐고. 저는 다 좋아. <laughs> 그래서 오늘 찬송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22편 3절에는 그냥 들으세요. 시편 22편 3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고 사시고 거하시는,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여호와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라고 시편 23편이 노래하고 있어요.
그리고 잘 아시는 대로 그 요한계시록 19장, 제가 왜 찾아보지 말라고 그러시나 하면 제가 기억이 틀릴 때도 있으니까 틀리면 에이 이렇게 되거든요, 느낌이. 그러니까 찾아보지 마시고 그냥 내용만 들으시면 되죠, 우리끼리. 요한계시록 19장 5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종들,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렵고 떨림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여호와를 찬송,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렇게 찬송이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찬송 가운데 거하시니까요. 하나님은 우리들의 찬송을 즐겨 받으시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니까 찬송이 그렇게 중요하고, 늘 제가 말씀드린 입버릇처럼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성령의 충만, 성령의 충만은 늘 우리 교회가 강조하고 있잖아요. 성령의 충만은 교리예요. 그런데 교리 아니다 이렇게 말하면 틀렸어요. 교리예요, 성령의 충만. 그런데 교리를 뛰어넘어 있죠. 그래서 성령의 충만은 생명입니다. 성령의 충만 주시면 좋고 안 주시면 뭐 이게 아니에요. 목숨 걸고 생명을 다해서 받으셔야 돼요. 우리가 다 함께. 그 성령의 충만은 생명이에요. 목숨 걸고 생명을 다해 받아야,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야 되는데, 성령의 충만 받는 길을 사도행전에 6가지 열어놓으셨는데 그 중에 찬송도 들어가 있어요. 잘 아시잖아요. 한번 더 중요하니까 강조해야 돼요. 생명이니까. 그래서 기도, 그러니까 기도는 얼마만큼 해야 되는데요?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야죠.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고, 그 다음 회개. 한번 따라하세요. 이렇게 저도 기도, 회개, 순종, 안수, 말씀, 찬송. 근데 이걸 말씀 나누어 드리고 나면 정말 저는 기다리고 있어요. 질문을 누군가는 꼭 하셔야 되는데 아직 아무도 안 하고 있어요. 질문이 있어요. 그 6가지를 이렇게 보시면 하셔야 되는데 안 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가운데 그래서 찬송, 거기 우리 오늘 말씀 가운데 11절 먼저 한번 같이 읽어요. 11절 찬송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읽습니다. 너희는 시온에 거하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아멘. 시온에 계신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래서 여호와께 찬송하라를 제목으로 뽑았는데 거기 11절 그리고 한 군데 더 있는데 14절 있나요? 14절 읽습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같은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아멘. 찬송과 구원이 얼마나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는지를 읽으셨잖아요, 지금. 여호와를 찬송하라 2번이에요. 오늘 첫 번째 말씀은 첫째, 예. 첫째, 여호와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 아멘. 그럼 여러분들처럼 부유한 분들은 이거는 우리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씀입니까? 아니에요. 정말 따지면 하나님 외에 가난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왜 그런가 하면 돈이 많아도 마음은 얼마든지 궁핍하고 가난할 수 있잖아요. 돈 많다고 마음까지 부유해지진 않아요. 그래서 정말 부유한 분은 하나님 뿐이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들은 부유해요. 부유하다 그러니까 부유 쪽으로 약하신가 봐요. 부유해요. 여호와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데 가난하기로 말하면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가난하다고 그래도 예수님처럼 가난한 누가 있었나요? 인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는데 얼마나 더 가난해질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보다 더 가난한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사실 우리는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죠? 왕 중의 왕이라고 그러는데 그때 가이사, 시저라고 하는 로마 황제는 그 황궁에 있었는데 그 왕 중의 왕이신 시저는 비교가 되지 않는 왕 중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태어나시면서 어떻게 태어나셨나요? 그 조그만 그 몸을 눕힐 데 없어서 아무데 그 조그만 몸 누일 데 없어서 그 마구간에 짐승 구유에 그 몸을 누이셨잖아요. 얼마나 더 가난할 수 있어요? 가난하게 말하면 예수님이셨죠. 예수님 그래서 뭐라고 그러셨죠? 여우도 굴이 있고 하늘 나는 새들도 그 깃들일 보금자리가 있는데 인자는 이 누워서 머리 둘 곳조차 없다고 말씀하신 가난을 몸소 사신 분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예수님께서 그러셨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 오늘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그 말씀 가운데 우리 같이 함께 읽어요. 거기 이 오늘 말씀 가운데 조금만요. 예, 거기 12절. 예. 읽습니다. 피 흘림을 신문하신 이가 저희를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결코 가난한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세요. 그래서 정말 가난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찬송, 그 옆에 찬송이 있네요. 그 열심히 찬송 부르면 이렇게 비우는 인간들이 있어요. 입으로만 나불나불 찬송하면 뭐하나 이런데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열심히 입으로 찬송하는 거예요. 그런데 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게 멈추시면 안 되죠. 입으로 열심히 찬송하면서 우리의 삶 전체가 찬송이 되도록 살아내야죠.
예. 그래서 이걸 뛰어넘어서 우리의 전 존재, 입으로 찬송해야죠, 열심히. 그리고 입으로 찬송하면서 마음으로도 찬송하고 영으로도 찬송하고 우리의 삶으로 찬송하고 우리의 전 존재가 찬송이 되도록 살아내는 이런 사람들을 세우고 하나님 앞에 길러내는, 우리가 함께 그렇게 살아야죠. 찬송을 살아내는 사람들을 기르는 우리 새생명교회, 우리 가정가정들이 다 꼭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들의 부르짖음을 잊지 않으세요. 그리고 14절 거기도 있어요. 14절은 아까 찬송이었나? 12절, 18절, 18절 보여주세요. 예, 18절. 예, 궁핍한 자가 나오잖아요. 그 궁핍이 가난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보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가 영영이 실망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결코 여기 궁핍한 자를 잊지 않으세요. 가난한 사람을 잊지 않으세요. 가난한 자가 영영이 실망치 않도록 가난한 사람들을 사랑하세요. 가난한 사람만 사랑하시고 그럼 부자는 사랑 안 하시나요? 하나님의 사랑에 차별이 어디 있어요? 차별 이런 건 인간이나 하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 가난 그러면 딱 떠오르는 성경 말씀이 있지 않나요? 왜 예수님께서 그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산상수훈 그 가운데 그 지극한 복을 말씀하신 마태복음 5장 3절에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있어요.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가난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 갈망하지 않으면 그게 믿음이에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런데 그걸 마음이 가난하면 그럼 부자도 당연히 그렇죠. 그런데도 참 그 성경을 제가 늘 말씀드리면서 전체를 읽으셔야 된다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 팔복이라 그러잖아요. 8가지 복을 거기 기록하셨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마음이 가난한 자의 복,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에요. 그런데 그 팔복을 기록한 내용이 누가복음은 9장이에요. 이런 걸 병행구라 그러죠. 마태복음의 5장에 기록한 내용을 그대로 누가복음 9장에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는 마음을 기록 안 했어요. 누가복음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그 전체를 읽어야 되는 거잖아요. 늘 제가 말씀드리는 그 성경 전체를 하나로 읽어야 된다는 걸. 그래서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결코 잊지도 않고 가난한 자를 실망시키지도 않는다. 오늘 말씀 가운데서 우리 읽었어요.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아이고 이게 왜 청결이 나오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그 팔복 가운데 나오거든요. 그 하나님 다음에 마음이 가난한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왜 이렇게 섞이냐 자꾸. <laughs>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어 하나님을 뵙습니다. 그럼 젊은이들 가운데 꼭 질문이 있어요. 모세에게 네가 나를 본즉 죽으리라 그러셨는데, 그럼 마음이 가난하면 그 말씀이랑 어떻게 갈등이 일어나고 그 모순이지 않습니까? 아니라고 성경 전체에 있어요, 그게. 그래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어 하나님을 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 둘째, 여호와께서 은혜 베푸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아멘. 13절 말씀 한번 보시죠. 은혜를 베푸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13절 말씀 보여주세요. 13절 읽습니다. 여호와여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미워하는 자에게 받는 나의 권고를 보소서. 여기 은혜가 지금 뭐 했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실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그 은혜가 안 나왔네 거기는. 제가 저를 잘못 불렀네요. 13절이 아니었나? 공부를. 예, 잠깐 보고요. 그럼 이렇게 예, 잠깐 보고 13절 좀 맞는데. 예, 그리고 그러면 여기 방금 둘째를 뭐라고 읽었나요? 우리가 여호와께서 은혜 베푸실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읽었어요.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그 에베소서 은혜, 에베소서 2장 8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2장 8절을 찾아주시면, 자, 읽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예, 은혜를 인하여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그리고 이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인해서 믿음을 주시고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은혜나 믿음이나 구원은 우리에게서 자발적으로 생기는 것이 결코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근데 믿음을 성장하게 하고 성숙해야 될 책임, 사명은 우리들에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아시는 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건 우리가 해야 되는 우리의 사명이고 책임이거든요. 믿음을 주시면 믿음이 자라야 되죠. 언제나 그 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은혜 베푸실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한번 오늘 숙제 드릴게. 돌아가시면 11절부터 20절을 쭉 읽으시면서 제가 절을 잘 못 찾아드렸으니까 은혜를 어디에서 말씀하셨나 한번 찾아보시기 바래요. 그러면 오늘 셋째 여호와께서 심판자이시다. 아멘. 여호와께서 심판자이시다. 16절 한번 보여주세요. 하나님께서 심판자이신데 16절 보여주세요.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행하셨으며 악인은 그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크고 작은 모든 죄 혹은 인간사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가장 여기 19절 한 번 더 보여주시고 읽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열방으로 주의 목전에 심판을 받게 하소서. 아멘. 여호와 하나님만 심판자세요. 그런데 결국 가장 중요하게 크고 작은 모든 죄를 심판하시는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심판은 최후의 심판이잖아요. 그럼 최후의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은 누군가 잘 아시잖아요. 요한계시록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우리들이에요. 우리들 모두 믿음으로 예수님만 한번 따라 하시죠. 오직 예수님만 나의 그리스도. 오직 예수님뿐이에요. 이게 어떤 근거로 이런 통계를 냈는지 모르는데 인류 역사 가운데 생긴 종교가 4200개 있대요. 그러면 잡신나부랭이가 4200마리예요. 근데 신은 여호와 하나님뿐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유일신이라고 부르고, 제가 개신교에서는 하나님이라고 원래 불렀는데 천주교에서는 한국에 그 천주교가 들어오면서 하느님이라고 불렀어요. 그게 갈등이었어요. 개신교하고 천주교 사이에. 그래서 우리는 왜 하나님이라고 부르는지 잘 아시죠? 제1계명 때문이에요. 유일신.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신은 여호와 하나님 뿐이세요. 유일신. 근데 하나님이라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범신론이 되죠. 자연 전체가 하늘에 계신 님이란 뜻인데 이해할 수 있죠. 이해 못할 바는 아닌데. 그래서 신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뿐이신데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다음에 뭐 이거 쪽지 시험 보고 그러지 않아요. 그 어떤 사람이 통계를 어떤 단체에서, 요새는 뭐 워낙 컴퓨터가 발달돼 있으니까 그 통계를 낼 수도 있었겠죠. 그런데 인류 역사 가운데 종교가 4200개가 일어났다 없어졌대요. 그러니까 잡신나부랭이가 4200마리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뿐이세요, 신은. 그래서 여호와여 일어나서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그 열방으로 주의 목전에 심판을 받게 하소서. 최후의 심판을 받지 않는 사람들, 우리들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어떻게 이름이 기록되죠? 오직 믿음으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믿음이 나왔으니까 제가 두 개만 얘기할게요. 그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할 때, 존 캘빈 같이 종교개혁할 때 그게 5대 강령이라고 흔히 말하는 그 종교개혁의 그 5대 모토라고도 하고 주제라고도 하고 강령이라고도 하는 게 있었는데 기억하시리라고 믿어요. 그냥 마음에 잘 아시니까 담아두시면 돼요. 거기에 오직 성경, 그 권위가 교회에 있다고 교회의 권위를 높여서 그 사람들의 주머니를 털었죠. 사실은 가톨릭 한편으로 이해는 가죠. 성 베드로 성당이 어마어마하게 컸는데 그걸 짓다 보니까 자금이 딸리니까 주머니 털어내느라고 공적으로 구원받는다는 얘기를 강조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래서 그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이 5개가 그 종교개혁의 주제였어요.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하나님 아까 그래서 읽었잖아요. 에베소 2장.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예. 예수님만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은혜로 구원받습니다. 예. 그래서 은혜로 구원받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우리의 존재, 영원한 우리의 존재의 이유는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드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을 길러내는 은혜 가운데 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이 말씀 기억하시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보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믿음은 어디서 오죠? 아까 읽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습니다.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라. 선물로 주시는 믿음 감사하면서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고, 우리 어린 애기들부터 시작해서 아가 깐난쟁이 애기들부터 시작해서 아가들, 어린이들, 청소년, 청년들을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길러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림으로써 비로소 진정 행복한 우리들 모두, 이런 우리들 가정가정 이런 사람들을 세우고 길러내는, 그리고 우리 요새 온 세상 교회가 휘청거리니까 이때 이거는 절대로 편협한 배타적인 생각 아닌 거 아시죠? 우리들만이라도 하나님께서 급하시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 하나만이라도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세상이 위태하면 너 하나만이라도, 예, 우리들 하나만이라도, 우리 교회만이라도, 우리 가정만이라도 하나님을 진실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들 가정 우리들 모두 우리 교회가 꼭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